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지난주 부평구 제3보급단 등 군부대 이전 사업에 참여하게 될 민간 사업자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부평구 서측 원도심이 대규모 도시개발과 공원 녹지로 탈바꿈할 수 있는 사업인데요. 캠프마켓과 부평공원까지 100만 제곱미터가 넘는 공원 녹지 벨트가 형성될 전망입니다. 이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시와 국방부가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통합 재배치하는 군시설은 군부대 2곳과 예비군 훈련장 4곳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있는 제3보급단과 507여단, 인천 주안과 남동구, 경기 부천과 김포 예비군 훈련장까지 부평구 북의 일신동에 있는 17사단 지역으로 이전할 계획인데 군시설이 빠져나간 약 110만 제곱미터 부지를 민간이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인천시와 인천도시공사는 제3보급단과 507여단 76만 제곱미터 부지에 공원 녹지와 공동주택 주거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도로와 가까운 동측엔 공동주택과 상업, 업무지구를 조성하고 철마산과 가까운 서측엔 녹지를 복원하거나 근린공원을 조성합니다. 사업지를 가로지르는 장고개 도로까지 개설하면 인천 서구에서 부평구, 부천을 연결하는 도로망도 갖추게 됩니다. 사업지 공원 녹지 면적은 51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사업지 우측 43만 제곱미터 면적의 캠프마켓과 11만 제곱미터 규모의 부평공원까지 연결하면 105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 녹지 네트워크가 연결되는 셈입니다.
공원, 그래서 삼보급단, 부영공원, 캠프마켓, 부평공원 이렇게 녹지축이 이어지는 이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그리고 저희 구에서도 지금 청소년들을 위한 수련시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에 청소년 수련시설과 그리고 아동들이
하지만 공동주택 공급 규모 때문에 지역사회 한편에선 걱정도 늘고 있습니다. 산곡동과 청천동 일대 재개발로 주변에 이미 2만여 세대가 넘는 주택 공급이 예고된 상황에서 5천여 세대가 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인천시는 사업비 조달 등 민간 사업성 현실과 공공성 확보를 함께 고려해 수익시설 용지를 30%로 정했다는 입장입니다. 도시개발 사업 진행을 위해 수천 세대의 공동주택 공급이 불가피하다는 얘기입니다. 인천시는 군부대 이전으로 인한 도시개발과 대규모 공원 녹지축 연결 사업이 부평역 GTX 복합 환승센터 건립과 함께 부평 상업지역과 원도심의 활성화를 유도할 수 있다고 기대했습니다. 부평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헬로tv 뉴스 이관서입니다.
김포시의 국제스케이트장 유치 시민 서명운동 참여자가 목표치인 7만 1,030명을 넘어섰습니다. 김포시가 지난 5일 중간 집계를 통해 확인한 참여자 수는 약 12만 명으로 당초 목표치의 1.7배 수준인데요. 앞서 시는 지난 3월부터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서명을 시작한 데 이어 지난 5월부터는 오프라인 서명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포시는 국제스케이트장 유치 강점으로 김포 골드라인과 서울 5호선 연장을 비롯해 국제공항과의 인접성 등 우수한 교통 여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부천시가 역곡천 철길 테마 산책로를 조성하기 위해 군과 손잡았습니다. 부천시는 최근 이 같은 내용으로 국군수송사령부 70정비대대와 상호협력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협약을 통해 시와 군부대는 소사구 옥길동 일원의 유휴 군용 철길과 주변 관리가 어려운 국유지 공간을 개선해 지역 주민이 사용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 휴게 공간으로 조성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한편 사업 대상지는 본격적인 공사 추진 전까지 계절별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야생화 단지로 조성 관리해 시민들에게 개방할 예정입니다. 부평구가 오는 12월까지 반려동물 맞춤형 돌봄 교육을 추진합니다. 이번 교육은 주민들이 본인의 반려동물에게 필요한 교육을 선택해 수강할 수 있도록 반려동물 체험형 실습 교육과 산책교실, 반려동물 수제 간식 만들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는데요. 교육은 등록된 반려견과 반려묘를 키우는 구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사회적 취약계층과 유기동물 입양자는 선정 시 우선순위가 부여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부평구청 경제지원과 동물보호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김병수 김포시장이 최근 주민들과 만난 자리에서 서울시와의 행정구역 통합 의지를 재차 밝혔습니다. 대략적인 주민투표 일정도 내놨는데요. 행정구역 통합을 위해 서울시와 공동으로 운영 중인 연구반에서 어떤 논의가 이뤄지고 있는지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김 기자. 김포시가 다시 서울 편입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내년 상반기 전에 주민투표를 할 계획이라고요?
네, 김포시의 서울 편입은 지난 총선을 앞두고 관련 특별법이 발의되는 등 많은 관심을 받은 사안입니다. 총선 결과 김포 지역에서 서울 편입을 공약했던 여당 후보들이 낙선하고 21대 국회 임기가 종료되면서 법안이 자동 폐기되는 등 서울 편입에 제동이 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김포시는 총선 결과와 관계없이 서울 편입을 지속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왔는데요. 김병수 김포시장은 이달 초 열린 시민과의 대화에서 내년 상반기 전에 행정안전부를 통한 주민투표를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를 위해서 22대 국회에서 관련 법안이 재발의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최근 여론조사에서는 김포 시민 절반 이상이 서울 편입에 찬성하는 걸로 나왔는데요. 요즘 주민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취재를 하면서 주민들을 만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살펴보면 서울 편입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있기도 하지만 많은 주민들이 서울 편입 자체에 대해서는 되면 좋다는 분위기입니다. 김포시가 발표한 설문조사에서는 주민의 68%가 서울 편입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오기도 했는데요. 다만 실제 가능성이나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반응이 엇갈립니다. 총선 당시 여당이 특별법까지 발의하면서 서울 편입을 강하게 밀어붙였지만 별다른 성과 없이 21대 국회가 끝나기도 했고요. 또 이번에 다시 여당이 특별법을 발의한다고 해도 국회 의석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야당 협조가 없다면 법안이 본회의를 통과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주민들 사이에서는 서울 편입도 좋지만 우선 5호선 연장 사업에 집중해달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김포시가 서울시와 이 공동연구반도 운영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성과가 있나요?
네, 서울시와 김포시는 지난해 말부터 공동 연구반을 구성하고 실제 행정구역이 합쳐졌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화에 대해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난달까지 4차 회의를 마쳤고요. 아직 5차 회의 일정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다음 달 중으로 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동 연구반에 참석 중인 김포시 관계자에게 확인해보니 매 회의마다 두 지자체에서 팀장급 실무진 10여 명이 참석해서 지방세와 조직 변경에 따른 사무 위임 등의 변동사항을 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특별법을 국회에서 재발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합의까지는 아니지만 회의에서 해당 내용이 언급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김포시는 공동연구반 운영을 비롯해 서울시의 무제한 대중교통 이용권인 기후동행카드에 참여하는 등 교통 분야부터 서서히 서울 통합을 진행 중이라는 입장입니다. 한편 오세훈 서울시장은 최근 KBS 일요진단 라이브에 출연한 자리에서 메가시티와 관련해 새 당대표가 선출되고 당이 정비된 뒤에 주변 도시들이 관심을 표하면 마음을 열고 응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보도국 김진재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8일부터 사흘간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 바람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장맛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기상청은 8일 서울과 인천, 경기도에 적게는 30mm에서 많게는 100mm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후 10일까지 이틀 동안 30mm에서 80mm의 비가 더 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경기 남부를 비롯한 일부 지역에는 최대 120mm 이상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여야 지도부가 후반기 원구성 합의와 관련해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7일 도의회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지도부인 양당 대표단이 오는 17일 의장 상임위원장단 선출 등 후반기 원구성을 앞두고 의회 운영위원회 등 각 상임위를 누가 맡을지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도의회 여야는 지난달 27일 일찍이 민주당이 후반기 의장을 맡고 13개 상임위원장 자리 중 민주당이 6개, 국민의힘이 7개를 각각 받기로 합의했습니다. 같은 날 경기도의회 회의규칙이 개정되면서 소속 정당의 교섭단체 절차를 밟은 의원만이 의장단 선거에 입후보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7일 화성 공장 화재 사고 발생 이후 실시한 도내 48개 리튬 취급 사업장 긴급 안전점검 결과 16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4일까지 기후환경에너지국, 소방재난본부, 특별사법경찰단 합동으로 도내 리튬 취급업소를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했는데요. 주요 점검 내용으로는 유해화학물질 취급 보관, 저장 기준 위반 여부와 유해화학물질 관리자 선임 여부, 취급시설 안전진단 실시 여부 등입니다. 점검 결과 유해화학물질 관련 위반 사항 7건, 소방 관련 위반 사항 9건 등 모두 16건의 위반 사항이 확인됐으며 이 가운데 9건은 형사처벌건으로 검찰에 송치할 예정입니다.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 본청약이 오는 9월 시작됩니다. 계양 테크노밸리는 3기 신도시 중 가장 속도가 빠른 곳으로 오는 9월 공공주택지구 A2, A3 블록에 대한 본청약이 실시될 예정인데요. A2, A3 블록은 지난 3월 주택건설공사가 시작됐으며 공사가 예정대로 진행될 경우 입주 시기는 오는 2026년 12월입니다. A2 블록에는 공공분양주택 747가구가 들어서고 신혼희망타운인 A3 블록에는 공공분양주택 359가구와 행복주택 179가구 등 538가구가 들어섭니다. 인천시가 F1 그랑프리 개최를 위한 전담 부서를 정식 가동합니다. 인천시는 문화체육관광국 관광마이스와 산하의 임시 태스크포스로 운영해온 F1 인천 그랑프리 대회 유치단을 이달 15일부터 국제행사 추진단으로 본격 운영한다고 밝혔는데요. 국제행사 추진단은 오는 15일 시행 예정인 인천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시행 규칙에 따라 국제행사와 관련한 협력체계와 행정 절차, 동향 파악 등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국제행사 추진단은 현재 단장을 비롯해 운영기획팀과 기반조성팀 등 2개, 11명 팀으로 운영됐던 기존 TF보다 소폭 확대돼 3개 팀으로 꾸려질 예정입니다. 기존 TF 단장이 신설 국제행사 추진단장 임무를 그대로 수행하며 인천시도 이미 인사명령을 예고했습니다. 시는 이달부터 F1 유치 관련 연구용역 행정 절차를 진행해 8월 계약을 맺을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F1 적정 대상지 선정과 대회 개최 효과 분석, 타당성 검토 결과를 내년 상반기 도출할 예정입니다.
인천시가 정책 결정 과정에 청년 참여를 강화합니다. 시는 최근 제2회 인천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를 열고 기존 위원회를 38개에서 168개로 확대했는데요. 또 청년 정책을 주로 다루는 청년정책조정위원회 등 3개 위원회는 청년 위촉 비율을 30% 이상, 그 밖의 위원회는 10% 이상 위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날 지정된 168개 위원회는 위원들을 새로 구성하거나 재구성할 경우 위촉직 위원들의 일정 비율을 의무적으로 청년위원으로 위촉해야 합니다. 다만 청년기본법 시행령 제20조 1항에 따라 개별 사건을 다루는 위원회와 외교, 국방, 안보정책과 관련되는 위원회, 인사와 감사, 계약 등 행정기관 내부의 업무 처리를 위한 위원회, 그 밖에 청년을 의무적으로 위촉하기 곤란한 위원회는 청년정책조정위원회의 심의 조정을 거쳐 청년위원 의무 위촉에서 제외됩니다. 인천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소상공인 반값 택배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올해 추경을 통해 30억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는데요. 우선 이달부터 1,500개 업체로 한정했던 업체 방문 픽업 서비스를 인천 전체로 확대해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강화와 옹진 지역은 제외됩니다. 업체 방문 픽업 서비스는 인천시가 지정한 집하업체가 업체를 방문해 물품을 픽업해서 택배사로 전달하는 방식의 택배 서비스인데요. 택배 발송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은 물량에 상관없이 누구나 시장 평균 배송료 대비 약 25% 저렴한 2,500원부터 전국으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천과 서울, 부천 지역에 한해 3,500원의 당일 배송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는 또 오늘 10월 1일부터는 소상공인이 물건을 가지고 직접 인천 도시철도 1, 2호선 역사 내에 설치된 집하센터에 전달하는 반값 택배 서비스도 시행합니다. 도시철도 집하센터에 직접 전달하는 반값 택배는 일반 배송 기준 1,500원부터 업체별로 연간 120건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